감사합니다, 용모형님. 120. 근데 뒷바람 보니까 이건 120이죠. 아까 겁나 연습했죠. 120m. 이번에는 저는 원래 아까 연습은 48도로 했는데 저는 약간 눌러칠 거기 때문에 52도 잡았습니다.
Ready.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건 내가 스크로 똑바로 쳤을 때, 근데 오르막이기 때문에 이건 딱 맞을 것 같아요. 120. 그리고 오른쪽보다는 조금 크게나 아니면 좌측에 떨어져야 하니까.
Nice.
연습한 보람이 있네요. 아, 연습하면 바로 피드백이 이렇게 오면 좋지.